존망, 존망, 존망! 존나 망했다는 뜻입니다.
존나 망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진짜 진심으로 속이 상해서 정말 아무것도 못하고 약 이 주 가까이를 지냈는데요. 덕분에 영상 업로드도 많이 늦어졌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예전 코바치치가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했을 때 이후로 처음 제대로 현타를 느꼈습니다. 진짜 진심으로 인테르 팬질 그만둬야 하나? 이런 생각까지 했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진짜 상상도 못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인테르가 루카쿠를 첼시로 팔아넘겼어요. 인테르 팬으로서는 정말 빡칠 수밖에 없는 대사건인데요. 인테르 이야기만 하게 되는 거라 약간 죄송하지만 이번 영상은 루카쿠 판매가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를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아시다시피 인테르는 지난 시즌 리그 우승팀인데요. 루카쿠 판매가 의미하는 것 첫 번째는 이제 인테르는 우승을 노리지 않는 팀이라는 겁니다. 우승 이후 인테르 회장 스티븐 장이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해서 논란이 됐던 바 있었는데요. 스쿠데토는 여섯 개에서 일곱 개의 팀이 꿈꾸는 것이고 우리가 다시 얻는 것은 어렵다. 처음에는 뭔 개소리야 싶었는데 조금씩 그 말이 뭔지를 알겠더군요. 곧바로 하키미를 파리생제르망에 팔아제꼈죠. 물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언급을 했지만 하키미 이적은 인테르가 오크트리 펀드의 대출을 받기 위한 필수 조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은 이해를 하고 넘어갔는데 루카쿠는 뭔가 이상했단 말입니다. 선수 본인도 인자기 감독과 꾸준히 연락을 했었고 인테르를 절대 떠날 마음이 없다고 쭉 이야기를 해왔었는데 정작 인테르는 판매 불가라는 선언을 하지 않았던 겁니다. 일억 삼천만 유로 이하면 거절하겠다, 이딴 스탠스를 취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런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유로 이천이십 기간 동안 이미 첼시와 협상을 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애초부터 팔 생각을 하고 있던 거죠. 지난 시즌 인테르 경기를 한 경기라도 보신 분이라면 모두가 알 겁니다. 루카쿠와 하키미는 인테르 공격의 가장 핵심이었습니다. 루카쿠가 수비를 버텨주면서 패스를 내주는 패턴은 인테르의 가장 큰 공격 옵션이었고요. 하키미의 스피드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근데 이런 두 선수를 그냥 내친다? 저는 우승이 목표가 아니라는 거 확실히 알겠습니다. 그리고 루카쿠를 판 자리에 제코를 들어앉힌다? 이게 어디 디펜딩 챔피언이 할 꼬라지입니까? 저는 아예 이번 시즌 우승 기대 접었습니다. 루카쿠 판매가 의미하는 것 두 번째는 앞으로도 수닝의 투자는 없을 거라는 겁니다. 루카쿠, 하키미 두 명의 선수를 팔고 인테르는 약 이억 유로 정도의 돈을 벌었는데요. 하지만 인테르 단장 마로타가 이적료로 쓸 수 있는 돈은 약 오천오백만 유로 정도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번 돈의 사분의 일 정도죠. 그럼 나머지 그 많은 돈은 다 어디로 가느냐? 바로 수닝으로 들어갔죠. 수닝이 지금 재정적으로 엄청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수닝이 재정적으로 어려워진 이유에는 바로 시진핑이 있는데요. 수닝을 국영기업화하면서 자금줄을 싹 다 묶어버렸습니다. 에휴, 씨발 공산당 새끼들.
공산당은 거짓말쟁이에요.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을 판 돈, 그리고 절감된 비용 모두 다 수닝의 가면을 쓴 중국으로 넘어가고 있다. 뭐 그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야, 이 세면바리 같은 새끼야. 그 돈이 어떤 돈인데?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투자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시진핑은 축구 굴기를 접었고 또 수닝의 자금이 인테르로 들어올 가능성도 아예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답답하죠. 이럴 때야말로 맥스 이십 마로타의 능력이 유일한 희망인데 최근에는 마로타가 사임할 것이라는 보도도 나오고 있어서 인테르 팬은 정말 우울해집니다. 루카쿠 판매가 의미하는 것 세 번째는 이제 인테르는 누구든지 팔 수 있다는 겁니다. 인테르 회장 스티븐 장이 약속했던 것이 있습니다. 하키미 판매 외에는 핵심 선수 그 누구도 팔지 않겠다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개소리였음이 금세 밝혀졌죠. 루카쿠가 추가로 팔렸습니다. 더 열받는 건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이미 진작부터 첼시와 물밑으로 협상을 하고 있었던 건데요. 그리고 아직까지 인테르에는 가치 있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뭐 바렐라, 슈크리니아르, 바스토니, 라우타로 등등 꽤 많죠. 이런 선수들도 저는 앞으로 팔릴 가능성 언제든지 있다고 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죠. 최근에 토트넘이 라우타로 영입에 관심이 있다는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웬만한 축구팬들이라면 들어봤을 혹은 눈으로 봤을 이야기일 텐데요. 루카쿠까지 판 마당에 라우타로까지 파는 건 인테르 입장에서는 그냥 죽자는 소리일 텐데요. 여기에 관해 인테르의 대답은 과연 판매 불가였을까요? 놀랍게도 판매 불가가 아니라 구천만 유로 이하로는 이야기를 하지 않겠다는 자세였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가격만 맞으면 팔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번 시즌은 안 팔고 냅둔다 치더라도 만약에 이번 시즌 활약이 좋아서 비싼 오퍼를 하는 팀이 있다? 인테르는 분명히 팔 겁니다. 이건 장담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현재 인테르에서 가장 가치가 높은 선수를 저는 바렐라라고 생각하는데요. 바렐라 역시 언제든 팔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돈만 많이 주면 말이죠. 단 한 번도 판매 불가라고 못을 박은 적이 없거든요. 결국 이런 선수들, 즉 팔리지 않는 선수들만이 확고하게 인테르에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졸라 고독하네요.
졸라 고독하구만.
루카쿠 판매가 의미하는 것 네 번째는 앞으로도 인테르는 오랫동안 호구테르가 될 것이라는 겁니다. 제가 팬질을 한 이래로 인테르는 쭉 호구였습니다. 기라성 같은 병신짓이 참 많죠. 가장 극단적으로는 뭐 셰도르프와 코코를 맞바꾼 딜도 있었고요. 뭐 최근에는 나인골란을 돈 한 푼 못 받고 연봉 보조까지 해주면서 칼리아리에 임대로 줬던 그런 호구짓도 있었네요. 아, 그 나인골란은 자니올로까지 퍼주면서 비싸게 사왔던 전력도 있었네요. 근데 루카쿠 딜 때문에 왜 앞으로도 인테르가 쭉 호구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냐면요. 개인적으로 이번 루카쿠 딜에서 충격을 받은 점이 있습니다. 아니, 주전 공격수를 파는데 전혀 대체 자원을 준비시켜 놓지 않을 수가 있나요?
그 어려운 걸 자꾸 해냅니다, 내가.
놀랍게도 전혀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냥 팔아버렸고요. 부랴부랴 일단 제코를 주워오긴 했는데 루카쿠보다 일곱 살이 많은 형이죠. 추가 영입을 위해 아탈란타의 자파타를 노려봤는데 아탈란타가 대체자를 구하기 전까지는 팔지 않겠다는 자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당연한 거죠. 부랴부랴 피오렌티나의 블라호비치를 노려보는데 피오렌티나가 대가리에 총 맞았습니까? 칠천만 유로를 불러서 딜 쫑났습니다.
루카쿠를 일억 천오백만 유로로 팔고 칠천만 유로짜리 선수 못 데려오는 것도 어이없긴 한데 정말 대체자 물색은 일도 안 하고 팔아버린 건 정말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전통적인 인테르 영입 꼬라지를 봤을 때 누구 한 명은 영입을 해야 되니까 막판에 가서 panic buy 해버릴 가능성도 저는 꽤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호구짓하고 망하는 거죠. 거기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인테르가 이번에 돈 많이 번 거 세상 축구팀들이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럼 인테르가 선수 산다고 할 때 과연 합리적인 가격에 팔려고 할까요? 다른 팀들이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더 뽑아먹으려고 하겠죠. 일례로 현재 인테르가 호아킨 코리아를 노리고 있다고 하는데 라치오 가격 사천만 유로 부르고 있습니다. 지나치게 높죠. 거기다 더 대놓고 갑질을 하고 있는 팀이 있는데 바로 칼리아리입니다. 최초 인테르는 하키미의 대체자로 칼리아리의 난데스를 노렸습니다. 이적료 협상이 잘 안됐지만 난데스가 팀 훈련 거부를 때리고 땡깡을 부리는 바람에 어느 정도 협상이 수월해졌는데요. 원래 난데스의 buyout은 삼천육백만 유로였지만 인테르와 협상 끝에 선임 대 후이적으로 그리고 완전 영입 시 이적료 이천만 유로로 합의를 끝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타이밍에서 루카쿠 이적이 터져버리는데요. 돈 냄새를 맡은 칼리아리가 태도를 바꿔버립니다. buyout 삼천육백만 유로 전부 다 내라고 말이죠. 심지어 인테르는 칼리아리에게 고딘도 지난 시즌 공짜로 보내주고 연봉 보조까지 해줬고요. 이번 시즌은 나인골란도 공짜로 풀어주고 연봉 보조까지 해주기로 약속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난데스들로 또 갑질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도 이런 일 반복될 겁니다. 예를 들어 바렐라를 판다고 쳐봅시다. 대체자 미리 준비할까요? 택도 없죠. 또 바렐라 팔고 어디 가서 갑질당하면서 호구짓하고 있을 겁니다.
옛날에도 호구고 지금도 호구고 국가대표 호구다 이 씨발놈아.
루카쿠 판매가 의미하는 것 다섯 번째는 아마 앞으로 인테르가 인수되는 것은 쉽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모든 인테르 팬들이 바라는 게 하나 있다면 바로 수닝 아웃일 텐데요. 쉽지 않을 겁니다. 일단 리그 우승 직후, 그러니까 인테르의 팀 가치가 가장 높았을 때 이미 수닝은 인수 제의를 거절했던 바 있었습니다. 그때는 슈퍼리그 창설로 큰 돈을 땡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도 있었지만 기본적으로 수닝은 인테르를 놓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번에 루카쿠 때문에 인테르라는 팀 자체가 거대한 돈통이라는 걸 수닝은 깨달았을 거라고 봅니다. 그럼 더 놓지 않겠죠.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얘네 둘 판 돈 수닝그룹 적자 메운 데 썼다니까요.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그리고 계속 얘기하지만 앞으로도 핵심 선수 계속 팔 겁니다. 적절한 돈 제시만 하면 곧바로죠. 이렇게 계속 팔다 보면 구단 가치 떡락하겠죠. 그럼 인수 제시 금액 더 낮아지겠죠. 그럼 수닝은 더 안 팔 겁니다. 자연스러운 논리 흐름이죠. 아, 물론 성적도 내려갈 테니까 당연히 구단 가치가 더 내려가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인테르가 다시 챔스 못 나갈 날도 조만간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당장 다음 시즌부터라도요. 공격진은 헐거워졌지만 아직 리그 최고 수준의 수비수들이 남아있어서 챔스는 갈 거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아닙니다. 일단 지난 시즌 인테르는 극단적인 역습팀이었습니다. 수비로 틀어막고 역습으로 재미를 봤는데 그 역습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했던 두 선수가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역습으로 재미를 보기 힘들어졌죠.
그리고 인테르는 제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바렐라 체력을 긁어먹고 사는 팀이었습니다. 바렐라가 활동량이 떨어지면 인테르도 전체적으로 무너질 수밖에 없는데요. 근데 그 바렐라가 유로 기간 중에 상당히 체력적으로 내려간 모습을 보였습니다. 유로 결승까지 갔기 때문에 체력이 쉽게 회복되기 어려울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럼 인테르도 바로 좆되는 거죠. 거기다 하키미 대체자로 영입되는 둠프리스가 얼마나 해줄지도 미지수입니다. 저는 망할 가능성도 높다고 봐요. 당장 분데스리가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던 라자로가 어땠는지만 생각을 해도 당연히 둠프리스에 대한 걱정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핵심 선수는 계속 팔릴 거고 성적은 나빠지면서 구단 가치는 떡락, 인수가 더 어려워질 거라는 얘기입니다. 거기다 우리 시진핑 황제 폐하께서는 축구 굴기는 놨지만 일 대일로 사업은 놓지 않을 것으로 보여서 이탈리아 클럽 인테르는 더 쥐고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영상을 만들다 보니 방금 루카쿠 오피셜이 떴네요. 인테르는 좆될 일만 남았지만 루카쿠 앞길은 창창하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작 부분에서 이야기를 했지만 루카쿠 딜 때문에 현타가 좀 세게 왔습니다. 그래서 좀 영상 업로드가 늦었는데 이제 리그 개막까지 딱 이 주 남았는데요. 그래서 한 주만 머리를 좀 더 식히고자 합니다. 다음 영상은 리그 개막전 이야기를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이적시장 이야기도 따로 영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